오늘 생전 처음으로 잔잔 마누라, 막폴 마누라가 서핑하는 날입니다. 둘 다 서핑 처음이라고 하고요.
긴장한 바바지들.
I like pro surfer, 어?
<laughs> 어이 자뚜나 인스트럭터! 예! 이래봬도 저희가 몇 년 동안 저희가 갈고 닦아놓은 인스트럭터들이에요.
서핑도 엄청 잘하고요.
그래서 서핑도 잘하고 저렇게 배 나오고 뚱뚱해 보이지만 <laughs> 다들 우승하고 이랬던 옛날 짱급 출신들이라.
다 legendary 출신들. 어우.
쟤 좋아한다. 근데 가봐, 네. Like tourist, 맞아. 어? 잘하네. <laughs> 진지해.
오이.
Look forward. 드디어 물에 들어가는 우리의 전사들. <laughs> 카메라맨, 오랜만에 찍으려니까 어때?
네.
이게 진짜 힘들어요, 이 찍는 게.
맞아요. 옛날에. 그래도 카메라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된다, 다행히.
맞아. 이거 그때 태풍 왔을 때 카메라 다 젖었었는데 되긴 되더라고요.
그러게.
이제 찍어서 한번 또 옮겨보고 영상 어떤지. 안 그러면 또 카메라 다시 다 샀어야 됐는데. 그치?
김새.
저도 바바지들이랑 같이 2년 만에 서핑하러 갑니다. 코로나 터지고 손님들 안 오셔가지고 저도 서핑 안 했어요.
<laughs> 근데
나도 basic부터 했었어야 됐나?
김새봄 기본 가닥이 있죠. 어?
<laughs> 그래서 롱보드 타려고요. 못 잡을 것 같아가지고.
재밌게 타고 와요. 조심하고요. 어. 니닝. <laughs> 오이! 고 마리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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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김새봄!
오이, 말하자우.
오이, 니닝 말하자.
마리아, 마리아, 마리아! 마리아!
나 몰라. 나 이거 찍느라고.
마리아! 예! 얼랄랄랄랄랄라. 어이, 니닝은 이제 잘 타요.
우와, 머리야.
고 마리아! 예! 같이 후. 오.
귀여워.
아노. How are you? 어?
Awoy.
어, 말하죠. How was your first surfing?
Marajaw.
어? Silom again.
Ay.
<laughs> How was your estudiante?
Okay ra.
그럼 이거 말하자.
Marajaw.
어디 뭐? 니닝 말하자.
Janti mo.
시자 자원 탤런트. I think.
Silom again.
How was your study?
Yaot.
<laughs>
Wala listening. 마리아.
하나. How was first surfing? 이거 말하자. Very fun. 이거 뭐?
Oh, ay! Little na!
<laughs>
Really? Always really come on, like awoy. Awoy here. Ako always like that. Ay.
비버네, 완전 비버. 비버통. 와, 수지통. <laughs> 우이! 자킹호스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.
아, 그래도 와이프들이 어우, 잘해요.
어땠어? 총평! 사장님의 총평.
잘하는데요?
오, 잘했어. 일어나. 원래 저희가 주발의 모토가 뭐냐면은 처음 서핑하시는 분 첫날의 목표는
무조건 일어나는 건데.
맞아, 일어나는 거죠. 근데 오늘 우리 사모님들이 다 성공했습니다.